지금 박근혜 정권은 자본가들에게 무소불위의 칼을 쥐어주려 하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해고시킬 수 있는 권리를 주려 하고 취업규칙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권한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정규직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권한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한 근로계약이 어디 있습니까?
끝내자! 박근혜!
When a government colludes with management to try to take away those fundamental rights, to stop workers having a say about secure employment conditions, about their rights to fair wages, about the security, the very security of their job, then this is very wrong. We support you, we support your fundamental right to strike.
끝내자! 박근혜! 대형병원에서 의사와 3분 이상 이야기해본 적 있으십니까? 컵라면도 3분인데 의사 진료는 고작 1분입니다. 일단 병원에 오면 피 뽑고 CT를 찍어보자 합니다. 과잉검사와 수술로 환자들의 주머니를 털고 병원 노동자들을 돈벌이 기계로 만들려 합니다. 공적연금은 연금답게 만들어야 하고 공공병원은 병원답게 운영해야 합니다.
용감하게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내 가족의 생존과 나의 목숨의 안전, 나의 노동 조건이 노동조합 투쟁 속에 다 묻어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악질 건설 자본들은 끊임없이 우리 건설 노동자들을 10년, 20년, 30년 전에 그런 세상으로 내몰려 하고 있습니다.
적당히 세우면, 적당히 투쟁하면 우리는 영원히 노예로 전락하고 매국으로 불법으로 낙인 찍히고 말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단단하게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노동의 권리가 보장되는 이 땅에서 인간답게 살 수 있다라고 우리는 각오했습니다. 그리고 저들이 서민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투쟁을 불법이라 여긴다면 저는 기꺼이 그 불법의 수괴가 되겠다라고 동지들 앞에 약속하는데 동지들 맞습니까?
물러가고 갈색이든 새누리당은.